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엔씨소프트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엔씨소프트 좀 이상하죠. 예. 게임 쪽 한번 보겠습니다. 게임 엔씨소프트, 네, 그 다음에 펄어비스, 자, 넷마블 요 네 가지 종목을 좀 한 세 가지 정도 되나요? 카카오게임즈까지 한 네 개 종목 되겠네요. 컴투스까지 한번 볼까요? 게임 쪽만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선 펄어비스는 좀 굉장히 좀 잘 치고 나가고 있습니다. 근데 20만원 이 박스권에서 22만원과 18만원 이 안에서 지금 계속 움직임을 주고 있죠. 그동안 상장 이후 86,000원에서 28만원까지 급등하고, 그리고 지금 여기 안에서 놀고 있습니다. 네, 저도 펄어비스는 얘기들은 좀 관심이 저도 많은데 외국인 순매수가 계속 들어오는 좀 종목입니다. 이 종목이 뭐 실적면이나 이런 것들보다 신작 뭐 이런 기대감, 뭐 앞으로 또 향후 성장성, 그다음에 뭐 이런저런 이슈로 올랐다 내렸다 계속 반복하고 있고, 19만 언더 쪽에서는 뭐 괜찮은 그런 느낌이 계속 듭니다. 이때도 굉장히 좀 잘 봤는데, 또 단점은 호가창이 굉장히 좀 얇다. 예, 장점이 될 수도 있고 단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나중에 보시면 호가가 왔다 갔다 하는 게 너무 <clears throat> 빨리 움직입니다. 시가총액도 좀 작고. 그래서 이 종목은 좀 이런 데서 보면 이제 외국인들이 좀 매집이 좀 들어온 그런 느낌도 나오고 있고요. 뭐 계속 좀 이런 20만 원 언더 쪽에서는 좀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넷마블은 저도 매매를 여러 번 여기서 했는데, 이제 여기서 수익 실현 10만 원대에서 이제 계속 수익 실현을 몇 번 여차를 하다가 또 여기 사야지 생각하고 있는데 날아가 버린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방송에서도 넷마블 얘기는 많이 들었습니다. 뭐 빅히트 엔터 일단 지분 자체가 많기 때문에 이 지금 시가총액이 거의 넷마블이 13조 8천억, 20조 가까이 갔었죠. 20만 원대 거의 한 20조 육박했는데 20조까지는 안 가고. 그러니까 이 회사가 가진 지분 가치가 빅히트 엔터의 지분을 반영했다가 지금 이제 뭐 별로네 이제 얘기가 나오고, 얘네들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하면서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방준혁, 그다음에 CJ ENM, 그다음에 엔씨소프트, 뭐 얘도 좀 약간 이렇게 넷마블과 엔씨소프트와 뭐 CJ ENM, 빅히트 다 엮여 있습니다. 그러니까 엔터 산업의 어떤 핵심 종목이죠. <clears throat> 기대감이 반영되었다가 반영되지 않았다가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은 저는 조금 또 빅히트 엔터에 대한 좀 버블 논란, 거품 논란이 좀 있는데, 또 어떻게 시장이 또 좋아지면 또 어떻게 확 그런 이미지가 좀 바뀔 수도 있겠죠. 그래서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엔씨소프트가 조금 걱정인데, 여러분들이 지금 엔씨소프트에 또 물려 있는 게 아닌가.
지금 한 달, 두 달, 세 달 연속해서 20% 이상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계속 답답한 국면이죠. 이렇게 팔지도 못하고 사지도 못하고 물타기도 애매하고 뭐 지금 리포트 나오는 것도 뭐 그렇게 썩 좋지 않다고 하고, 사람들이 이제 슬슬 밖으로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게임 산업의 어떤 정점인 것 같기도 하고, 아무래도 모바일 쪽에서 글로벌 시장 대비 지금 엔씨소프트가 한 10만원대에서 한 7만원대에서 100만원까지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올라왔다가 이제 여기서 이제 조금 정체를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제 더 이상 여기서 더 넥스트 스텝은 뭐냐? 이제 모바일 다 나왔고, 그러니까 PC방에서 모바일로 옮겼고, 그 모바일로 옮긴 거에 대한 실적이 반영됐고, 그 다음에 이제 더 많은 사람들이 모바일 유저가 나오느냐, 아니면 전 세계 글로벌 5G가 이제 시장이 되면서 다 엔씨소프트가 글로벌 매출이 올라오느냐, 이제 요런 거에 대한 의구심 때문에 좀 빠진 게 아닌가 싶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김택진, 국민연금, 넷마블, 자사주, 블랙락. 예. 블랙락이 들어가면 일단 좀 수익률이 좀 좋죠. 예, 분기별로 연간으로 봤을 때 영업이익이 한 2천억, 3천억, 5천억, 6천억, 5천억, 9천억, 1조, 1조 6천억 이렇게 이제 나와주면, 이렇게 나와주면 이제 상관이 없는데, 지금 16조니까 이 정도만 나와주면, 게임주가 이 정도 나오면 굉장한 어마어마한 실적이거든요. 그래서 엔씨소프트는 일단은 뭐 여기서 이제 어느 정도 가격적인 조정은 마무리돼 가고 있는 게 아닌가, 좀 한번 이러다가 한번 빵 한번 나오지 않을까, 좀 그런 기대를 좀 가지게 하고 있습니다. 예, 카카오게임즈. 예, 카카오게임즈와 이제 컴투스를 제가 많이 비교드렸는데요. 이제 컴투스가 1조 5천억 정도 시가총액인데 영업이익이 1200억에서 1800억, 당기순이익이 올해 한 1000에서 1600억, 2, 3년 내에 한 1700억 그런 거에 비해서 카카오게임즈가 마찬가지 당기순이익이 600억에서 900억, 1000억. 그래서 제가 얘기 드렸던 게, 카카오게임즈를 또 꼭 굳이 우리가 카카오게임즈가 플랫폼이 되어서 카카오게임즈가 뭐가 매개체가 되어서 톨게이트비 같은 회사가 되어서 뭐 핵심적인 카카오게임즈가 아니면 안 되는 뭔가 그런 사업이 있어서 만약에 한다면 상관이 없겠지만, 전혀 그런 사업이 아니고 그냥 단순 게임 회사이기 때문에 저는 카카오게임즈 시가총액이 지금 4조, 6조, 7조 이렇게 간다는 것에 대해서는 말이 안 된다. 당장 바로 옆에 있는 컴투스를 보더라도 카카오게임즈는 실적이 국한되어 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저는 지금도 여전히 카카오게임즈는 관심이 없습니다. 예, 굳이 지금 시가 상장되고 뭐 초반에 이렇게 급등하고 뭐 상따 이런 것들은 전부 다 거품이죠. 예. 여전히 지금도 거품인 상태입니다. 나중에 이제 또 마찬가지 SK바이오팜처럼 또 마찬가지 기간성 물량이 보호예수 물량이 풀려버리면 한 달, 그다음 6개월, 뭐 3개월 풀려버리면 또 폭탄 또 나오는 거죠. 여전히 기관들은 두 배의 수익입니다. 현재도. 그렇죠? 예, 더블 났고 상가 같지만 더블에 있는 상태죠. 4만 얼마였죠 이게?
48,000 이상은 지금 계속 더블 수익인 상태입니다. 그냥 보호에서만 풀려라, 보호에서만 풀려라, 보호에서 때까지만 떨어지지 마라. 기관들이 잡아놓고 있을 수도 있죠. 세력들이 잡아놓고 있는 겁니다. 개인들에게 계속 꿈과 희망을 주고 있습니다. 저는 <clears throat> 계속 여러분들께 현실에 대해서 즉시를 하시라고 얘기를 드리고 있는 거고요. 예. 다 세력입니다. 이제 뭐 빅히트도 마찬가지겠지만 꿈과 희망을 여러분들께 계속 드려야 되는데 자꾸 초치는 사람들이 기자들이 이제 초를 치는 거죠. 짜증이 나는 거죠. 그러면 또 반대성 기사들을 계속 기관들이 세력들을 또 내보내는 거죠. 그러면 서로서로 이렇게 그 의견이 난립하다가 결국에는 이제 뭐 상장되고 나서 그 기관들끼리 싸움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오늘은 좀 게임주 쪽 좀 얘기 드렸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지금 펄어비스가 게임주 중에서는 제일 관심이 저는 크고요. 엔씨소프트는 이제 어느 정도 가격적으로 이제 좀 회복할 때가 좀 된 것 같고, 그 다음에 카카오게임즈는 최악인 것 같고요. 오히려 컴투스를 사는 게 지금은 더 낫지 않은가. 조정을 받았으니까 컴투스가 오히려 실적 면에서 가격적인 면에서 더 매력적이다. 예, 241 지지받으니까 뭐 이런 구간 오면 좀 적극적으로 공략을 해보는 게 어떨까. 네, 요렇게 한번 좀 정리를 하면서 게임주만 좀 정리를 했습니다. 감사합니다.